네, 우리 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맛싸는 이제 한글과 또 원문 모든 글자를 다 통틀어서 원문을 이렇게 큐티하면서 또한 한글로도 보는 그런 우리 큐티 잡지입니다. 그래 많은 분들이 가정예배, 저희도 아침에 가정예배 드렸는데 미리 올렸어야 되는데 지금이라도 올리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구독 신청은 거기 후원 계좌로 1년에 그게 나와 있는 대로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많은 책들을 또한 매일 보시면 원문과 또 우리가 큐티를 할 때, 저도 대학생 때부터 큐티를 했는데 82년도 제일 아쉬운 거는 원문이 문제더라고요. 한글은 뭐 번역이 틀렸다는 것보다는 한글에 한계가 있잖아요. 성경은 한글로 적힌 게 아니니까, 구약은 히브리어, 신약은 헬라어니까 직접 보는 게 좋죠. 영어도 많이 도움이 되지만 영어도 번역이고 또 한글보다는 낫지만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오늘도 본문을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볼까요? 자, 오늘 먼저 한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글 본문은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한글을 보시면 좀 작게 하고요. 예, 조금 오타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거기 오타는 여러분들이 수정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 좀 이렇게 오타가 생겼는데 많은 양해를 해 주시기를 바라고, 자, 그래서 먼저 여기 나와 있는 한글을 <clears throat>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한글은 유다왕 아싸의 27년에 짐리, 시므리를 짐리 정도 읽죠. 티르차에서 7일 동안, 예, 이 보면 히브리어 원문에 보면 셰밧, 예, 시브아트 7일, 그 다음에 야밈 7일이라고 돼 있죠. 다스렸다. 그리고 그 백성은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돈에서 진을 쳤다. 그러니까 짐리가 7일 동안 다스렸고, 그 다음에 16절 진을 치고 있었던 백성들이 들었는데 말하기를 짐리, 시므리가 공모하였고 또 왕을 쳤다. 이제 그래서 <clears throat> 비록 악한 왕이었지만 또 이 왕을 암살했다는 것을, 엘라를 죽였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그 23페이지 왕의 족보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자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 옴니를 그날 그 진으로 왕으로 세웠고, 또 옴니와 깁톤에서부터 그와 함께 기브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앞으로 당겨서 발음이 깁톤이 되겠죠. 그리고 그와 함께 모든 이스라엘이 올라가고 또한 티르사를 에워쌌다.
그리고 18절에 심리가 그 성이 정복되는 것을 보았을 때 그는 왕이 궁전의 궁, 예, 궁전의 궁에 들어갔고, 또 그는 왕의 궁전을 그와 함께 불로 질러 버렸으며 그도 또한 죽었다. 또한 그도 죽었다. 자살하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자, 이것을 이제 히브리어 발음과 함께 보면 좀 쉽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발음과 함께 조금 볼까요? 자, 15절입니다. בשנת, 어떤 해 이 말이죠. 연도에 이 말이죠. בשנת, 한번 따라해볼까요? בשנת. 저희 성경 발음 성경도 이제 낼 거고요. 물론 나와 있지만 발음이 조금씩 이렇게 좀 부드럽지 못해요. 그래서 저희 필진들이 이렇게 하고 있고요. 또 팀들이 하고 있습니다. בשנת, שנת, 연도, עשרים, עשרים은 20이죠. עשרים, ושבע, 27, 20과 7이죠. 그리고 שנה, 7년에 לאסה, 아싸 왕이었죠. מלך יהודה, 유다의 왕, 아싸가 왕이었을 때 이렇게 이제 27년에 아싸가 유다의 왕이었다. 그리고 그 다음 줄 מלך 다스렸다. 짐리, 심리가 다스렸다. 15절 두 번째 줄입니다. 그리고 שבעת 7, 그리고 ימים, ימים은 날들이죠. 날들. 그래서 7, 7, 7, 거기 misprint 여러분 고쳐 주십시오. 일곱째 7일 동안 בתרצה, ב는 전치사죠. בתרצה. 그래서 읽을 때 끊어서 읽어야 돼요. 그리고 והעם, 백성들은 חונים, חונים은요 분사형이지만 하나가 진을 치다 이 말이죠. 진, על 깁톤, 깁톤에서 진을 치고 있었다. 뭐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리고 אשר לפלשתים, 블레셋 사람들. 예, 그래서 15절은 아주 쉽죠. 예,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톤에 진을 쳤다 이 말이죠. 한번 15절을 빨리 읽어볼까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히브리어는 발음하고 읽어보면 쉬워요. בשנת 27 שנה לאסה מלך יהודה מלך זמרי שבעת ימים בתרצה והעם חונים על 깁톤 אשר לפלשתים 이렇게 됩니다. 16절 볼까요? 예, 16절 밑에 나와 있죠. 그리고 וישמע 들었다. העם 백성들, 그 백성들이 החונים 진을 치고 있었던 לאמור 말하기를 כאשר 했다더라. כאשר는 이제 계속 나왔죠. 역무하다.
공모하다 이런 뜻이고, 또 반역하다는 뜻도 있고요. 카샤르는 사실 1차적인 뜻은요, 카샤르하면 연결하다 이 말이에요. 서로 이렇게 작당하는 거죠. 연결하니까. 마음을 연결하니까. 그죠? 작당했다 또는 뭐 역모했다. 짐리, 심리가, 그리고 וגם 또한 היכה 쳤다. את המלך. 요 하가 붙였잖아요. 이렇게 명사형에 이 정관사죠. 그 왕, 왕은 누구겠어요? 엘라죠, 엘라. 예, 엘라를 쳤고, וימליכו, ימליכו, 그리고 다스리게 하였다. 그죠? 그 왕으로 이제 כל ישראל, 이스라엘 백성들을 את 옴니, 옴니가 이제 다스렸죠. שר צבא, 예, 아, 예, 예, 요거는 이제 이스라엘 옴니가, 예, 이제 왕을 이제 백성들이 이제 듣고 다른 반대파들이 옴니를 왕으로 세웠다는 거죠. 예, 그래서 히필형이죠. וימליכו, 그를 다스리게 하였다 이 말인데, כל ישראל 모든 백성이 את 옴니, 옴니를, 요거는 이제 T자가 새겼던 카메츠가 짧아지면 카메츠 하트 옴니가 되죠. 오모리 이렇게 발음 옴니 이렇게 해도 오모리처럼 들리죠. שר, שר는 대장이에요. צבא על 위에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의 ביום 그날에 ההוא, ביום ההוא는 그날에 이런 숙어입니다. ביום ההוא 그날에 במחנה 그 진에서. 그래서 16절을 한번 딱 읽어보면 예, 그대로 되죠. וישמע העם החונים לאמור כאשר זמרי וגם הכה את המלך וימליכו כל ישראל את עמרי שר צבא על ישראל ביום ההוא במחנה. 16절입니다. 17절. 그리고 올라갔다. ויעלה 올라갔죠. 예, 옴니, 옴니가 וכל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과 עמו, עמו 17절의 두 번째 줄 עמו, עמו는 עם이니까 그 뭐 그와 함께, 아니 이 전치사죠 그냥. 예, 그래서 그와 함께 עם, עם 그죠? עם 전치사 עמי, עמך, עמה, עמו 뭐 이렇게 되고 그죠? 그다음 임마누, 임마누엘 할 때 이 히브리어는 이제 여기서 עמו에서 나왔는데 עם이란 전치사의 접미어, 여러분 전치사 배울 때 다 하셨죠? 예, 이거 딱 보면 접미어만 보고 알아야 돼요. 임마누는 우리와 함께. 그래서 이런 걸 히브리어를 잘 모르는 목사님들은 이제 임마누엘이라는데 그러면 안 되고요. 임마누엘 이렇게 읽어야 되죠. 마찬가지로 עמו, 그와 함께 이스라엘에 있었다. מגיבתון, 깁톤에서 그리고 ויצור, יצור는 둘러쌌다, 에워쌌다. על תרצה, 티르차를 둘러쌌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쉽게 말해서 심리가 엘라를 죽였다는 이야기를 듣고 절반에 다른 사람들이 아, 이 사람 별로 안 좋다 하고 옴니를 왕으로 세우고 이제 다시 싸우게 되는 그러한 지금 장면입니다.
자, 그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18절 보실까요? 18절 ויהי 그리고 있었다. יהי는 뭐 있었다 이러면 되죠. כראות זמרי 뭐뭐 할 때였다 이래도 돼요. זמרי ויהי 뭐뭐 할 때였다. כראות ראה가 보다는 말이고 כ는 뭐뭐 할 때 뭐뭐처럼 이 말이죠. 짐리가 볼 때였다. כי 이는 נלכדה 이 정복당하다. 여기 이제 נלכדה가 니팔형이에요. נפעל 딱 나와 있잖아요. 짐리가 정복당했다. העיר 그 도시가. 그리고 ויבא 그는 갔다. אל ארמון. ארמונ은 성채 같은 거예요. 성. בית המלך 왕의 성채, 성 안에 있는 자기 이제 뭐 독채 같은 거겠죠. וישרף ישרוף. שרף는 이제 그는 태웠다. 자, 히브리어에 여기 וישרף가 뭐겠어요? וו 연계형이죠. וו 플러스 미완료. 그리고 3인칭이니까 그는 태웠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죠. עליו 그를 위해서 את בית מלך 왕의 집을 באש 불로, אש는 불이고 ב는 뭐뭐로 전치사죠. 그리고 וימות 그리고 그는 죽었다. 자살했다. 뭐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죠. 자기 뜻대로 안 되니까 그냥 막 자살했다는 거죠. 그래서 17절 읽었나요? 17절은 ויעלה עמרי וכל ישראל עמו 그 다음에 מגיבתון ויצור על תרצה. 18절 ויהי כי ראות 보통 여기 리오트 ראות 돼 있지만 כי ראות זמרי כי נלכדה העיר ויבא אל ארמון בית המלך וישרוף עליו את בית מלך באש וימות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꼭 체크해야 될 게 여기 보시면 좀 작긴 한데 여러분들이 이제 단어 같은 거 특별히 이제 분해 같은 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이렇게 분해. 그래서 금방도 읽었지만 중요한 것은 거의 다 칼형이에요. 그런데 이제 가다가 이제 히필형, 뭐뭐 하게 하다 이런 사역형이 있죠. 예를 들어 가지고 16절에 여기 보면 그 죽였다. 그 다음에 또 왕이 되게 하였다. 예, 죽였다는 예, 왕이 되게 하다. 이런 거 히필형이죠. 그리고 아까 제일 중요한 게 성이 정복당했다. 이렇게 사로잡혔다. 라카드의 니팔형, 예, 니팔형 나오죠. 18절에. 이런 것만 여러분들이 단어를 보면서 뭐 다 외울 수는 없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어쨌든 이런 것들을 잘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이 칼형이 일반적인데 니팔형, 수동형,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히필형, 사역형 이런 것들을 조금 보시면 됩니다. 예, 어렵지는 않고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정수라고 할 수 있겠죠. 예, 문장. 예, 이거는 이제 제가 좀 제 얼굴을 작게 하더라도 아주 화면을, 아이고, 예, 화면을 여러분들 크게 해가지고, 예, 크게 해가지고 좀 여러분들이 화면을 크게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이죠, 이게. 예, 그래서 최대한 또 화면을 키워서 요까지, 예, 요까지 크네요. 자, 이 정도만 크게 해가지고 한번 읽어볼까요? 자, 여러분들이 בשנת 27 שנה 27년이었죠. 그리고 לאסה מלך יהודה 유다왕 아싸, 그리고 מלך 다스렸다. זמרי שבעת ימים 7일 동안 בתרצה 디르차에서 והעם חונים 그리고 백성들을 חונים 진치고 있었다. על 깁톤 깁톤 אשר לפלשתים 블레셋에서. 그리고 16절 וישמע 들었다. העם 백성들이 החונים 진치고 있는 백성들 לאמור 말하기를 히브리어가 저도 잘 안 보니까 이 קשר 모음이 그죠? 예, קשר 짐리가 קשר 했다, 공모했다. 그리고 וגם הכה 쳤다. את המלך 왕을. 그리고 그리고 그들은, 예, 3인칭 복수네요. 이거 그들입니다. 이거 그들은 וימלכו 그들은 백성들이겠죠. כל ישראל 모든 백성들이 את 옴리 옴니를 שר צבא 이 군대의 장관입니다. צבא צבא 여러분들이 이거 צבא 이 צבא는 군대라는 말이죠. 예, 하늘의 군대. על ישראל 하나님이 우리가 만군의 여호와 할 때 צבא 이 צבא죠. שר צבא 군대의 장관으로 세웠죠. על ישראל 이스라엘을 옴니를 ביום ההוא 그날에 במחנה 진에 17절 ויעלה 올라갔다. 그리고 옴니 옴니가 וכל ישרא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עמו 그와 함께 מגיבתון 깁톤으로 וירוצו 둘러쌌다. 그들이 3인칭 복수네요. 전부 다. 예, 아까 이거 전묘 아니고 요거요. 예, 설명은 그렇게 안 했지만 자, 그들이 자, 그리고 על 티르차로 올라갔다. 18절 ויהי 그때 כי ראות זמרי 짐리가 보았을 때 כי נלכדה 정복당하는 것을 העיר 성이 ויבא אל 그러니까 이제 짐리는 이제 옴니한테 당한 거 보고요. ויבא אל ארמון 성채로 갔어요. בית המלך 왕의. 그리고 וישרוף 태워버렸다. Alive את בית מלך 왕의 궁을 באש 불로. 그리고 וימות. 예, 오늘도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쨌든 오늘도 좋은 이 하루를 가지시고 특별히 아직도 좀 오타도 나오고 그랬지만 여러분 양해를 주시고 여기 보면 שבעת ימים입니다. 7일 동안. 그래서 쭉 이제 결론적으로 보면 우리가 이런 왕들이 악한 짓을 하고 오래 못 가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이 악한 짓을 하는 사람이 오래오래 물론 길어봐야 100년이겠지만 오래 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북왕국 여로보암 21년 하다가 나답 한 2년 하다가 바샤도 뭐 한 20년 정도 예, 20, 한 2, 3년, 23년 했죠. 그리고 엘라 한 2년 하다가 그리고 심리 또는 시므리, 심리가 7일 동안 하다가 그다음에 옴니한테 또 완전히 이제 죽게 되는 이런 것들을 오므리 왕조가 이제 아합으로 이어지는데 이런 것을 볼 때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악은 난무하지만 또 심판을 받고 오래 못 간다. 오늘 아침에 저희 새벽에 집사람하고 이 본문하고 큐티를 했는데 심판, 내로남불, 뭐 내 마음대로 죽이고 하지만 심판을 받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아서 자살하고 하는 이런 어리석은 인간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정말 어떤 욕심을 가지고 내 뜻을 이루고자 하고 내 뜻대로 안 되면 막 죽고 하는 이런 인생이 아니고 오늘도 하나님 뜻대로 살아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큐티가 좋다. 원문 말씀이 좋다. 매일매일 말씀을 여러분들 읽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또 매일 말씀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